하나님이 이번 달 우리에게 어떤 말씀 주셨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히즈쇼 바이블 chant 쇼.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일단 들어보세요.
히즈쇼 바이블 chant 오늘 외울 말씀.
One,
Two, three, four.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보이지 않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이게 키포인트예요.
장 일 절. 믿음, 믿음, 믿음.
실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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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 증거
실상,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자, 외우기 쉽게 키포인트 이렇게 단어들까지 이렇게 이번 달에 친절하게 나왔습니다.
믿음.
우리 친구들 팔월 달에도 힘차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
증거, 증거.
네.
배웠다.
음, 어우, 또 이렇게 슬픈 소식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네요. 근데 아마 어머님 아버님들은 굉장히 행복하실 거예요. <laughs> 자, 어찌되었든지 간에 오, 오늘의 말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인데 이미 다 우리 남자친구들은 다 찾아놨어요. 역시 대단해요. 그리고 우리 주은이는 지금 구약에서 찾고 있는데 구약에서 찾으면 큰일 나요. 어.
음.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찾으면 돼요. 자, 누가복음은 신약 세 번째에 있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뒤에 누가복음 있어요. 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까지는 찾기가 너무 쉬워. 그냥 신약에서 일, 이, 삼, 사 딱 찾으면 됩니다. 자, 우리 주성이 바라만 보지 말고 동생이 찾는 걸 도와주면 어떨까? 아주 굉장히 이것도 못 찾고 있다니 이런 눈빛으로 바라만 보고 있는데.
그러면 저거를 안 보고 그냥 이렇게 찾으라고 하면 안 돼요.
근데 또 혹시 이렇게 또 안 가지고 온 친구들이 있거나 새로운 친구들이 있거나 그럴 때를 어, 생각해서 하는 거고요. 자, 어, 지민이도 같이 찾아주세요. 찾기 쉬워. 누가복음은 신약의 세 번째야. 너무너무 찾기가 쉬워요. 아, 역시 오빠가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 주성이 너무너무 착한 오빠예요. 자, 어, 신약의 세 번째 찾기 너무너무 쉬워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까지는 우리 친구들 찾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전도사님이 어차피 팔월, 구월 달에 우리 친구들 칠월에는 여름 성경학교가 있었지만 팔, 구월 달에 이렇게 아직 행사가 없으니까 한 번쯤 이렇게 성경 찾기 게임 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과연 얼마나 잘 찾는지, 누가 일 등을 할지 자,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다 찾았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두 절밖에 안 되니까 우리 같이 읽을게요. 자, 두 절밖에 안 되니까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 아멘. 자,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하라. 자, 우리 친구들 인생을 살다 보면 제가 물어볼게요. 주은이 성공하고 싶어요?
네.
어우, 성공하고 싶어요. 주성이 성공하고 싶어요?
네.
지민이 성공하고 싶어요? 까짓 거 굳이 성공해야 되나 뭐 그냥 열심히 살면 되지. 자, 영진이 성공하고 싶어요?
네.
어, 맞아. 맞아요. 전도사님도 성공하고 싶어요. 성공하고 싶, 싶으려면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어, 지민이. 어?
어, 성경을 믿으면, 야, 전도사님보다 더 훌륭한 대답을 가지고 왔어요. 맞아. 어, 말씀을 믿으면 그쵸? 성공할 수 있죠. 또
그리고 기, 매일 밤 비, 기도를 하고.
매일 밤 그, 와, 기도와 말씀 끝났네. 인생이 완전 그냥 어 끝났네 진짜. 뭐 내가 설교할 것도 없어. 영진이. 어, 성령님이 마음에 임하면 우리 친구들이 여기 앉아서 설교를 하고 전도사님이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성령 충만한 대답들을 너무 많이 가지고 와가지고. 근데 어 또 맞아, 공부도 해야 돼. 아주 멋있는 대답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갑자기 막 어, 여름 성경학교를 하더니 막 성령이 다들 임하셔가지고 지금 전도사님보다 훨씬 더 막 아주 성령 충만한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주은이.
학교를 가야 해요.
오, 학교를 가야 돼요. 맞아요. 학교 가서 공부를 해야죠. 아주 엘리트들만 모였어요. 전도사님이 이제 그만 이제 예물복원 하고 싶어요. 이미 모든 것들을 우리 친구들이 다 했기 때문에 준비해온 걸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게 세상에서는 아니잖아요. 세상에서는 뭐 말씀 보고 기도하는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막 이러잖아요. 세상에서도 통하고 하나님 나라 법칙에서도 통하는 성공하는 비결이 있어. 과연 뭘까? 하나님 따라가기. 갓세! <laughs> 우리 선생님들도 아직 은혜가 충만해요. 자, 인생이란 뭐와 뭐라고? 선택과 집중. 지금 우리 친구들이 말한 대답들이 다 정답이에요. 그렇게 살아야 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아직 그걸 모르잖아. 세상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르는데 세상을 살고 있는 사람들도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 예수님 믿지 않아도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는 비결 중에 하나가 바로 뭐와 뭐라고요? 인생은 선택과 집중을 잘해야 돼. 전도사님이 이거에 대한 예를 원래 다른 걸 가지고 왔었어. 우리 친구들하고 다른 예를 가지고서는 이제는 막 하려고 했었는데 오늘 주님께서 아주 좋은 예를 허락해 주셨어. 전도사님이 오늘 아침에 오는데 우리 친구들하고 이 예배 피피티를 할 유에스비를 깜빡 잊고 안 가지고 온 거야. 깜빡 잊고 안 가지고 와가지고 어머 이거 어떡하지 막 해서 막 박세영 집사님한테 이걸 메일로 드릴까요? 카톡으로 어떻게 보내드릴까요? 막 해가지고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용량이 너무 커. 대용량이야. 그래서 박세영 집사님도 당황하시고 전도사님도 당황하고 그래가지고 막 어, 찾았어. 막 제가 어떻게 한번 보내볼게요 했는데 네이버 메일에서는 용량이 너무 커서 삐. 그래서 그럼 카카오톡으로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했는데 인터넷 속도가 막 안 터지는 거였어. 막 전도사님 여기에서 막 이렇게 해보고 막 저쪽 방 가서 막 이렇게 해보고 하니까는 또 우리 김채경 선생님이 전도사님, 저기 교회 쪽에서 인터넷이 오기 때문에 저쪽으로 가시면 될 거예요. 해서 저쪽까지 가가지고 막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째깍째깍 질러, 지나서 우리 친구들하고 예배하는 열 시가 넘어버린 거야. 그때 이제 전도사님이 생각을 했지. 이 안 되는 인터넷 속도를 붙잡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지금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온 우리 친구들하고 빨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박세영 집사님한테 일단 카카오톡으로 전송은 해놨으니 이 예배 시간이 이제 그리고 지났으니 열 시가 넘었으니 그냥 빨리 예배를 진행해도 되겠죠? 박세영 집사님도 네, 언젠간 오겠죠? 이러고서는 이렇게 하게 되었어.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찰떡 같은 비유를 주신 거야. 전도사님은 어, 이 피피티 전송과 예배 시간 중에 이 예배 시간을 선택했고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에 집중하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이렇게 인생을 살다 보면 내가 아, 이거 선택해야 되나 저거 선택해야 되나 뭐 선택해야 되지 할 때가 있어. 그럴 때 좋은 것을 선택하고 그 좋은 것을 선택했으면 그때부터 거기에 집중하는 거야. 막 카카오톡으로 이게 전송이 잘 되고 있는지 없는지 막 세영주 갔나요? 안 갔나요? 막 이게 아니라 그냥 이제 예배하기로 했으면 우리 친구들하고 실컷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렇게 예배하는 거에 집중하는 거. 이게 바로 선택과 집중이에요. 무엇을 선택하는지 무엇에 집중하는지 이게 우리 친구들한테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말씀 속에서도 아주 좋은 선택을 하고 그 좋은 것에 집중했었던 한 사람이 나와요. 자, 어떤 사람의 내용인지 우리 영상으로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어, 마르다.
예수님, 저희 집으로 오시지요.
좋은데? 좋다.
예수님, 어서 오세요.
어, 마르다.
예수님, 저희 집으로 오시지요.
좋은데?
좋다.
음? 어제 시장에서 먹었던 그때 그 뭐였지?
그때, 그때 베드로가 그랬다니까. 아, 그 무화과 말린? 그때 완전 정신없이 배에 빠져서 배에서 거의 빠질 뻔해가지고.
아, 아우, 배고파.
아, 얘들아.
<laughs> 안드레, 그때 진짜 웃겼는데.
흠. 응?
예수님, 거기 계셨군요.
마르다, 여기 빵이 다 떨어졌어요.
네? 아,
마르다, 여기 너무 추워요.
마르다.
네네, 잠시만요.
마르다!
아휴, 바쁘다 바빠. 자,
마르다, 여기 그릇 하나만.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휴, 정신이 없네. 마리아?
<laughs> 그렇지.
하하, 나돈데.
마리아는 어디를 간 거야?
고마워요.
베드로, 마리아를 봤나요?
마리아? 글쎄요.
음?
고마워요, 마르다.
요한, 마리아 봤어요?
글쎄요.
아니, 얜 도대체 어딜 간 거야? 응?
하하하하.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야 한단다. 그럼 하나님도 정말 기쁘시지 않겠니?
음, 예수님.
어?
어, 언니. 여기 앉아서 예수님 말씀 좀 들어봐.
흠, 예수님, 저 바쁘게 일하는 거 안 보이세요?
어?
제 동생이 저에게만 일을 떠맡기는데 이걸 보고도 가만두시는 거예요?
어, 언니.
흠. 예수님, 마리아에게 어서 저를 도와주라고 해주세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 해도 충분하단다.
어, 어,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어, 예수님.
<laughs> 언니.
이제 들을 수 있겠니?
어? 아, 네.
우리도 껴주세요.
우리도요.
<laughs> 재밌겠다.
예수님, 이야기해 주세요.
열심히 일을 하니까는 막 마리아는 막 가서 막 한가롭게 막 예수님 말씀 듣고 있고 막 마르다 혼자서 막 전 부치고 빵 굽고 막 샐러드 만들고 막, 막 혼자 열심히 바쁘니까는 마르다가 화가 났어.
하하하하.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그래가지고 예수님한테 가서 이런 거야. 예수님, 지금 마리아만 지금 놀고 있잖아요. 지금 빨리 와가지고 저 좀 도와주라고 하세요. 이렇게 화가 나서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셨지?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는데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땡땡 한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주님
편안.
편안, 이 편안 맞아요. 편하죠. 그냥 가만히 앉아서 말씀 듣는 게 편하죠. 자, 어, 좋은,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아까 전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딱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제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라 라는 뜻의 말씀이었어요. 이 말씀을 들은 마르다가 마음이 상했어요? 아니면 마음을 고쳐먹었어요? 마음을 고쳐먹었어. 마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던 여자예요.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무언가를 이야기를 해주셨을 때, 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예수님 앞으로 나와왔지요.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이런 생각에 빠질 수가 있어. 아, 그러면 교회에 나와서 그냥 말씀만 듣고 예배만 드리고 하면은 최고구나. 이게 맞을까? 우리 친구들이 말씀만 듣고 예배만 드리고, 우리 선생님들도 내가 열한 시 예배 때 목사님 설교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내가 집에서 한 시간이라도 좀 더 푹 자고 컨디션 좋은 상태로 나와야지, 내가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주일학교 애들까지 섬기고 어 분주하면은 내가 열한 시 예배를 제대로 못 드릴 수도 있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이러면 우리 지금 선생님들은 분주한 마르다와 같이 그런 일들을 선택한 걸까? 만약에 지금은 우리 교회가 식당이 없어요. 그런데 교회에서 식당이 있는 데도 있어. 좀 큰 교회들은 예배 끝나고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서 막 여선교회라고 해가지고 집사님들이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막 분주하게 막 국도 끓이시고 밥도 하시고 막 반찬도 하셔. 그럼 그분들은 다 마르다여가지고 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좋은 걸 선택하지 않은 사람들일까? 아니지요. 이거를 그렇게 보면 안 돼. 아, 교회에 와가지고 일하지 말고 예수님 말씀만 듣고 가면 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여기에서 중요했었던 거는 이 마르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께 집중하는 마음이 없었던 거야. 이 마르다의 마음속에 집중하고 있는 거는 내가 빨리 이 음식들을 차려야 되는 그 일에 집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이 보이는 거야. 물론 여기에서 예수님 앞에 나오는 제자들하고 마리아하고 오랜 시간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배고프잖아. 그러려면 음식을 제공해주는 사람 필요하고 너무 귀해. 그런데 이 마르다의 마음에 예수님께 집중하는 마음으로, 아, 내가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 말씀 듣는 사람들에게 어, 좀 더 편하게 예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내가 빨리 여기에서 음식을 만들고 이걸 해야지 라는 마음이 있었으면은, 그 예수님께 집중하는 마음이 있었으면은 마리아가 거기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게 눈에 보이지 않았을 거야. 왜냐면 이미 내 마음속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께 집중하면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마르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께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 음식, 빨리 이 국이 간이 맞아야 돼. 빨리 이 빵이 아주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져야 돼. 이 샐러드가 싱싱하게 올라가야 돼, 식탁에. 이 음식에 집중이 되어 있고 이 일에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일손을 도와주는 사람이 지금 필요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고 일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쟤는 지금 바빠 죽겠는데 왜 일도 안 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 나올 때에는 무엇보다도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예수님을 만날 때는 예수님께만 집중해요. 예수님께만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집중하는 마음으로 일을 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아 그러면 예수님께 집중하는 마음으로 봉사만 하면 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안 들어도 될까? 아니지요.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우리 친구들하고 열심히 예수님께 집중하는 마음으로, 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사랑하시니까 내가 나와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 라는 그 예수님께 집중하는 마음으로 나와서 이렇게 다들 봉사를 하세요. 근데 봉사 끝나고 우리 선생님들 다 집으로 가나요? 뭐 하지요? 열한 시 예배. 이 선생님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더 중요한 것, 예수님의 말씀을 선택했어요. 지금은 아직 우리 친구들이 어리고 우리 교회에서 주일학교가 작기 때문에 봉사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만 드리고 가는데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보-, 교회에서 봉사를 하게 될 일들이 있어. 뭐 만약 성가대가 세워질 수도 있고요. 무슨 또, 어, 다른 뭐 율동팀이 세워질 수도 있고요. 뭐 교회 청소 미화팀이 세워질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세워, 세워질 수도 있는데 그 교회 봉사를 할 때 항상 마음에 염두에 둬야 될 거는, 아, 내가 지금 이 성가대 하는 거, 율동팀 하는 거, 미화팀 섬기는 거 예수님 때문에 하는 거야. 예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하는 거야. 이렇게 예수님께 집중하는 마음을 갖는 거 꼭 필요하고요. 두 번째, 교회 봉사를 하면서 내가 예배를 안 드리는 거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선생님들도 봉사하지만 예배 드릴 거 다 드리면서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 아까 전에 전도사님이 예를 들었던 그 여선교회 막 식당 하시는 분들 아침 일 부 예배 막 일곱 시 여덟 시 예배 나와서 다 예배 드리시고 봉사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봉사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고 봉사할 때 예수님께 집중해야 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 중요하지만 예배를 소홀히 하면서 봉사하는 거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 내가 교회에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 위해서, 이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할게요. 자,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시작. 마리아는 좋은 것을 선택하고 좋은 것에 집중했어요. 두 번째, 시작. 예배 시간 예수님을 선택하고 예수님께 집중해요. 항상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하겠습니다.